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를 아껴주시는 소중한 팬분들께 오늘도 특별한 순간을 전합니다. 오늘은 바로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환호 속에서 열린 장민호의 결혼식 전경을 함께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무대 위에 화려한 가수가 아닌 한 남자로서 진심 어린 행복을 맞이한 그의 모습이 펼쳐집니다. 사랑과 감동이 가득한 그날의 현장, 지금 영상 속에서 함께 느껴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 전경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음악 그리고 사랑이 하나로 어우러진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장엄한 분위기 속에서도 가장 빛났던 것은 신랑과 신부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선사해온 장민호가 이제는 인생의 또 다른 무대, 결혼식장에서 새로운 출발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예식장은 환한 축복과 환희로 가득했습니다. 신부가 입장하는 순간 모든 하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 장면을 지켜보았고 두 사람의 눈빛이 마주쳤을 때 공간 전체는 깊은 울림과 감동으로 물들었습니다. 장민호의 눈에는 설렘과 감사 그리고 사랑이 가득 차 있었고 신부의 미소는 그 모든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서로의 손을 꼭 잡은 두 사람의 모습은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전했고 하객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장에는 가족과 친척뿐 아니라 장민호와 함께 오랜 시간을 걸어온 친구들과 동료 연예인들이 함께했습니다. 특히 절친한 후배와 선배들이 건네는 축하와 진심 어린 메시지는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악과 함께한 그의 삶에 걸맞게 예식 중에는 감동적인 축가와 깜짝 공연이 이어졌고 하객들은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습니다. 부모님 또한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아들의 새로운 출발을 지켜보았습니다. 단아한 한복 차림의 어머니와 품격 있는 아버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미소와 눈빛에는 오랜 세월 아들을 위해 헌신한 사랑과 자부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장민호는 부모님 앞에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결혼식의 절정은 신랑과 신부가 서로에게 맹세를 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 속에서도 가득 담긴 진심은 모든 하객들에게 전해졌고 뜨거운 박수와 축복 속에 두 사람은 영원한 동반자로 거듭났습니다. 이어진 피로연에서는 웃음과 음악 그리고 진심 어린 대화가 어우러지며 잊지 못할 추억을 완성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전경은 단순한 하루의 기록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장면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당당하고 진실된 노래를 불러온 그가 이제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노래하게 된 것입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사랑, 감사, 그리고 가족과 팬들의 축복이 하나 되어 만들어낸 아름다운 이야기였으며 장민호의 새로운 출발을 빛나게 하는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